오늘 뭘 해야 될까 하고 고민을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딱히 내가 준비를 안 해도 너네랑 놀면 재밌으니까 그냥 왔어. 결론! 날먹을 할 거다. 해츄!
두목두목 퀴즈 하나 내볼게 맞춰볼래? 간단한 거임. 야구는 영어로 베이스볼이야. 그럼 야구공은 영어로 뭘까?
베이스볼.
금사장한테 베이스볼 볼이 뭐니 하고 놀려봐. 두목이 한 번에 맞춰서 충격 먹었던데.
그럴까? 아니 그거를 모르는 빡대가리가 있나? 아니 베이스볼은 그냥 베이스볼이지. 금이야, 베이스볼 볼이 뭐냐?
언니 몰랐어? 야구는 베이스볼볼이야.
금이야, 그런 빡대가리 같은 소리는 하지 말도록 하자.
언니 농구가 영어로 뭔지 알아?
농구공? Basketball.
아니야, basketball볼이야. 바보야.
금이야,
언니 그리고 있잖아. 언니 배드민턴 공이 영어로 뭔지 알아?
배드민턴.
<laughs> 언니 <laughs> 잠시만.
근데 금이야, 넌 앞으로 나한테 빡대가리라고 하지 마. 이 똘추야.
언니 그러면 나는 똘추 할 테니까 언니 빡대가리 하자. 배드민턴 공은 영어로 셔틀콕이야 언니.
이 빡추야. <laughs>
아 알았어, 빡대가리야.
야, 이 개같은 년아! 어디서 언니한테 빡대가리라는 소리를 해.
아니 내가 똘추면 언니는 빡대가리지.
우리 금이 진짜 어떡하니?
언니 괜찮아. 진짜 어떡하니 어떡하니 해도 여기까지 왔잖아. 나름 잘 살고 있잖아. 베이스 볼볼이라고 하는 빡대가리여도 그런 빡대가리임을 25년 만에 드디어 들킨 거잖아. 이 정도면 <laughs> 괜찮지.
너 왜 긍정적이야?
아, 나 요즘 굉장히 긍정적이야. 인생은 언니 긍정적으로 살아야지 다른 사람들도 내 영향을 받아가지고 되게 긍정적으로 살 수 있다 그랬어. 부정적으로 살면 내 옆에 있는 사람들도 우울해진대.
아, 약간 그런 거야? 저런 애도 저렇게 사는데 이런 거야?
그치 그치. 언니 뭔지 알지? 옆에 있는 사람이 우울하면 언니도 우울한 거 언니 겪어봤잖아. 여기서 언니 감성 문제. 예체능은 뭐라고 대답할까요? 언니 눈이 녹으면?
눈이 녹으면 봄이 와요.
언니 이과들은 눈이 녹으면 물이 된다고 대답한대. 졸라 감성 없지 않아?
아, 노잼. 진짜 이과 애들 진짜 노잼이네. 그런 감성은 진짜 어떻게 살아?
그러니까 세상이 말이야 따뜻하지 못한 이유는 다 이과 때문이라니까?
하지만 난 이과를 품을 수 있는 그런 넓은 마음씨를 가졌어.
얘네는 한 번도. <gasps> 어머나 돈통남 10만원 감사합니다. <laughs>
뭘까? 오늘 밤씨작명소나 할까 얘들아? 왜냐면 할 게 없으니까. 원래 이런 거는 이렇게 느자구 없이 가는 게 맞아. 자, 오랜만에 돌아왔습니다. 밤씨 작명소 빰빠빰. 날이면 날마다 오는 게 아니에요. 양갱이가 자주 열진 않거든요. 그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Non più tra i farfalloni amoroso.
자, 마감해보겠습니다.
사정없는 밑줄 마천.
설마 너겠어? 아,
엄마야. 아이고 어머니, 이번에는 뭘 떼갈라고.
아니야, 떼지 말자. 떼지 말고.
그럼 이제 사정하는 마천으로 바꿔드리자.
그럼 사정 있는으로 바꾸자. 이걸로 바꿔와. 자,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또 바꾸고 싶은 친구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아? 자, 마감해봅시다.
최곰탱이.
곰탱이! 곰탱아, 나와봐. 야, 곰탱아, 나와봐.
물음표. 이게 걸려.
하고 싶은 닉네임 같은 거 있어?
앞에 이름 넣어주세요.
채를 넣어줘?
네.
그러면 최루가스에 최루가스. <laughs> 아니면 책딕 싸움 나는 정상수 이거 해줘. 요거 해오자.
알겠어요.
오케이?
이걸로 할게요.
오케이! 자! 자, 15분. 자!
한결의 두 번째 머리카락.
내가 좋아.
오.
야! 바꾸고 싶은 분이 왔어요.
예스.
자, 뭘로 바꿀까? 펴줄까?
한결이는 남겨주시오.
한결이 세 번째 팬티. 세 번.
여자예요 제발 그것만은.
그러면은 한결이 늘어진 난닝구.
이음 키읔.
아, 나 저거 보고 미미 오빠가 무슨 반응을 할지 너무 궁금해. 궁금해.
다른 것도 또.
다른 거? 그러면은 한결의 빈 정수리.
야오. 저거 할야요.
빈정수리?
빈정술이 좋다.
오케이. 한결의 빈정수리. 오케이, 오케이.
이음 키읔.
배 아파요. 화면 전환 뿅. 야, 나는 Check this out 난 정상수가 <laughs> 존나 웃긴다. 쟤 뭐였지? 쟤 원래 뭐였지? 뭘까? 덩거야, 어서 와라.
던거에서 피나? 안돼.
뭘 안 돼야. 그럼 네가 <laughs> 최곰탱이 가져가.
던거 넣어주.
네가 하도 너무 더러운 닉네임을 쓰니까 좀 개가 청소할 필요가 있어.
덩거덕 쿵더러러러.
저거 하자. 덩거 너 이거 해와. 너 이거 하기 싫으면 5만 원 내든지 둘 중에 하나 해.
갔다 올기.
오케이. 제철수.
포항 밑줄 제철수.
너의 니즈가 있니?
철수만 남겨줘.
그러면 너 그냥 너 그럼 다시 <laughs> 야, 이거 가져가.
에이, 싫어.
네가 뭔데 싫어야.
다른 거.
그러면 되게 흔한 기능.
왜 다 흔한 거야
그럼 이렇게 엄청 흔한 김철수에 되게 흔한 김철수, 엄청 흔한 김철수, 그냥 흔한 김철수 세 개 중에 하나 골라.
키키키키키키키키키.
<laughs> 야, 이거 하자. 약간 귀한 김철수.
약간 귀하는 무슨 의미여?
<laughs> 존나 의미 없지 뭐. 우리가 언제 의미 따지고 했냐. 야!
오키. 바꿔.
오케이. 자! 얘들아, 다음에 있을 닉은 내가 미리 정해줄 거야. 미미짱이 늘어진 <laughs> 난닝구 하자. 싫으면 5만원 내든지.
스카치리사.
스카치리사. 야! 난닝구야! 나와봐.
예.
<laughs> 나. 네, 적어줄게요.
아니 이게 되네. 지금 들어왔는데.
나. 아, 괜찮아. 너 축하해. 이거 하면 돼. 난닝구짱. 이걸로 바꾸고 오세요.
네.
갔다 와. 화면 전환 뿅. 그 다음에 내가 어떤 분이 채팅으로 그냥 지나가듯 쓴 닉네임이 있는데 너무 탐나서 양갱이의 아픈 사만다로 하겠습니다. <laughs> 어, 죄송해요.
막타쿠차. 아이고.
야, 이게 걸리네.
큐큐큐.
어떻게 막차쿠찬이 어떻게 이게 걸리고 있어요? 헉!
잘 숨어왔는데.
끼다 끄덕.
그러니까. <laughs> 아, 우리 막차쿠찬 진짜 잘 숨었는데, 그쵸? 아, 진짜 내가 속상해서 진짜.
그러면 한 번만 봐주실.
뭘 봐줘. 양갱이 아픈 사만다 해갖고 와. 네, 해야지.
니은네.
화면 전환 뿅. 양갱이 아픈 사만다를 뺏겼습니다. 그럼 다음번엔 뭐겠어요? 양갱이의 건강한 레이첼입니다. <laughs> 어, 레이첼 왔어? 야! 양갱이의 사만다야 그러면은 양갱이의 건강한 사만다로 가자. 응.
갱숙수 밑줄 용봉탕.
야, 거북이 대가리!
야 양갱이의 빈약한 사만다 안되냐?
안 돼! 양갱이의 건강한 사만다여야 돼. 양갱이의 건강한 사만다 해갖고 오세요.
이편 다녀옴.
아, 오케이. 자!
야, 너 빨리 사과해.
왜, 미미찬? 왜?
아, 오빠 이건 진짜 못 참아.
왜?
우리 애들 꼬라지 이름 뭐야 이거?
아니, 걔네들이 바꿔달라 했어.
얘네들이 그거 바꿔달래. 씨발 네가 바꾼 거잖아.
왜 나한테 지랄이야!
아니 애들 이름 꼬라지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어떡해?
내가 무슨 꼬라지를 만들어놨는데!
야 어디 갔어? 이름 나와봐. 한결의 빈정수리?
오빠 정수리 빈 거 맞잖아!
뭐라고? 한결의 늘어난 난딩구?
애들이 그거 좋다 그랬어!
좋다 그랬다고?
그러고 사실만 적은 건데 왜 빡치는데?
다시?
끊어. 응. 이거 가지고 노잼이야. 뭘까? 오늘의 스트리머는 누굴까요? 얘들아, 오늘도 즐거웠고 안녕! 요, 재밌었니? 아, 그래 그래, 조심히 가고. 가기 전에 한마디씩만 하고 가라.
그 좋아요는 눌렀니? 구독도 눌러줘라. 믿는다.